오, 3명 나왔네? 캐슬 파이터? 이거 뭐지? 나 이거는 할 거야.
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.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.
법원에다가 했네 저거 씨. 자, 일단은 업그레이드 됐고. 2 좋았어. 후, 좋았어. 아이고, 걸렸구만. 아, 근데 이건 방어 카드가 쓸 수 있어요. 제가 왜냐면 랜드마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. 에이, 쓰레기 같은 새끼. 아, 그거 괜찮아요. 벌써부터 그 천사 카드 썼기 때문에 괜찮아요. 나이스. 바로 랜드마크 12.
12.
할 게 없잖아, 이씨. 그냥 건설을 하네. 그 워터펌프 작동 안 하고. 할 데가 없어서 그렇지. 자, 그냥 갑시다. 여기로 그냥. 이리 오시게. 이리 오시게. 8384. 그냥 파산해버리네. 씨. 아, 깔끔하게 또 이겼어. 드디어 승리했다, 드디어. 나갔어. 부자? 오, 이건 독점이네.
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요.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.
다크 루시드.
아, 내가 원하는 게 거기가 아닌데. 일단 구러 가서. 이씨, 태풍할 거 없잖아. 아이고, 거기로 가냐 바로? 대박. 4. 나이스. 바로 랜드마크. 제발. 나이스. 좋았어. 어, 좋아. 현재 좋아요. 컨셉 찍을 게 없네. 더블이네 또. 포구. 나는 강탈이다 이 새끼야. 그냥 방어했네. 아이고, 걸렸다. 걸렸어. 매각이네 결국. 아, 뭐야 이것도 깔끔하게 또 승리했네. 자, 제가 지금 현재 플래티넘 3위 또 105 105레벨. 나이스.